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은혜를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 이하부터 마지막까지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 육 장을 마감할 텐데요. 긴 시간 동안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 요한복음 육 장에 가장 키포인트가 되는 말씀들을 기록해 나왔는데, 왜 그러냐면 제자들이 예수님의 그 말씀을 깨닫고 일취월장 믿음이 진전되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기록을 해놓은 것입니다. 특히 이 요한복음 육 장은 우리가 영에 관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은혜를 잘 받아들여 우리 마음 가운데 평안과 행복과 또 우리의 아름다운 삶이 유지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줄 것입니다. 자, 마저 오늘 육십 절부터 보실 터인데요. 이전에 내용을 잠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음, 오십사 절 얘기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그래서 우리가 살과 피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 사, 살은 바로 뭐라 그랬죠? 곧 오십오 절에 참된 양식이요, 피는 참된 음료라. 네. 그러니 우리가 바깥에 보여지는 것을 그대로 그냥 읽어 내려가면 이해가 전혀 안 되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살과 피는 정말 우리 육으로, 우리 삶 속에서 보이는 그런 형태적인, 즉 바깥에 보이는 그런 살과 피가 아니고 영적 살과 피를 얘기하는 것이고, 바로 이 참된 양식인 이 살, 떡, 빵은 바로 교훈을 얘기하는데, 이 교훈은 바로 새 교훈이에요. 이걸 우리가 깨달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새 길의 문을 활짝 여는 것이고, 이것을 율법적으로 해석을 하면 무슨 얘기냐면 지성소 문을 여는 겁니다. 성소, 지성소 있죠. 그러니까 바깥문에서 이제는 안에 성소에 들어가서 성소문을 열고 바로 분향단까지는 들어가 있습니다만, 거기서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가면 안에 들어가 법궤까지 들어가는 거죠. 그 얘기를 하는 것이니까 이제 이 피는 무엇을 얘기할까요? 법궤를 의미하기도 해요.
이해가 안 되시면 그냥 넘어가세요. 그럼 이 피가 참된 음료라 하면 뭐예요? 나의 갈증을 풀어주는 것. 이제 내가 다른 것으로 취하지 아니하고 이 음료만 먹겠다는 것. 그러니까 바로 이것이 새 언약인 거예요. 내 살이 새 교훈이라면 피는 새 언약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 언약은 깨닫는 언약을 얘기하고, 깨닫는 언약은 나의 가치관이 온전하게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것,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것. 그래서 지난 시간에 고린도전서 삼 장 얘기했죠. 네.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그러니까 삼위일체는 성부, 성자, 성령님을 우리가 삼위일체, 삼위일체 하죠. 여러분이나 저의 삼위일체는 뭘까요? 그렇습니다. 예수님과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것. 그게 삼위일체예요. 지금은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 어때요? 임의 시대 사람들은 성령님과 나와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것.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에 가면 예수님께서 죽음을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아버지시여, 내가 아버지와 하나가 된 것 같이 저들도 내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말씀을 나누는 것 바로 십칠 장에 가면 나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육 장의 전체를 마무리하는 결과인데 진행해 보시겠습니다. 육십 절 보실까요? 제자들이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이 어렵도다. <laughs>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제자들처럼 어려웠습니까? 제가 풀어드리느라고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만 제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 말씀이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겠냐? 그렇습니다. 이 당시에는 제자들이 깨닫지 못해요. 여러분이나 저는 깨달아서 이걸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당시 제자들은 깨닫지 못했어요. 왜요? 그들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뭘 먹었어요? 옛 것을 먹었죠. 옛 것은 뭐죠? 옛 언약, 율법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키는 것. 우리가 무엇을 행함으로 인하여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것. 그렇지 않아요. 내가 무엇을 행해야 가는 게 아니고 내 마음이, 내 영이, 나의 혼이 바뀌는 것. 무엇으로? 옛 것에서 새 것으로. 옛 언약에서 새 언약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걸 왜 새 언약, 새 것이라고 자꾸 얘기할까요? 히브리서에도 두 번이나 나오죠. 팔 장에도 나오고 십 장에도. 그날 후로, 즉 네가 깨달은 후로, 거듭난 후로 나의 법을 너의 마음에 두고 생각에 기록하겠느니라. 십 장에 가서 반대로 마음에 두고 생각에 기록하겠다. 그 얘기는 바로 무엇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것, 즉 하나님의 살과 피를 먹음으로 인하여 나의 모든 가치관이 이 세상 살아가는 현상이 있지 아니하고 어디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나 제자들 가운데서도 아니 전체가 다 깨닫지 못했었겠죠. 요한도 포함하여. 그래서 뭐라고 육십일 절 보세요. 예수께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해서 수군거리는 걸 예수님께서 아시고, 예수님 다 아세요. 왜요? 그분은 신이시니까. 그분은 하나님이시니까 다 안다고요. 우리의 마음속을. 뭐라고 말씀하시나 보세요. 내 말이 너희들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거 당연하죠. 바리새인들도 그 유대인들도 막 그냥 혼란스러웠잖아요. 이들도 역시 예수님을 만났지만 아직 변화가 안 됐죠. 그러니까 혼란스럽죠. 그래서 육십이 절에 그렇다면 너희가 인자가 이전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볼 것 같으면 어떻게 하겠느냐. 네. 이전에 있었던 것, 즉 하늘로 올라가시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자 보십시오. 우리는 이런 말씀을 볼 때마다 또 아주 또 형이상학적인 것 못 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늘로 뿅 하고 올라가는 거, 그걸 또 생각한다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깨닫는다면 예수님이 뿅 하고 가든 쩡 하고 나타나든 뭐 하든 상관이 없어요. 그것은 말씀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자꾸 보이는 것에만 국한되어 있는 그 본성을 못 버려요. 그래서 예수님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오신 거예요. 그렇게 아무리 얘기를 해도 예수님은 예수님이라고 생각하지 하나님이라고 생각을 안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너희들이 볼 것 같으면 너희들이 마음이, 생각이 변하겠니? 하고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왜 요한이 이렇게 기-, 기록했어요? 자기도 그 안에 있었거든요. 자기도 안 믿었다는 거죠. 아니, 믿어지지 않았다는 거죠. 육십삼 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여기 답이 있잖아요. 육이 아니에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이거 결론이란 말이에요.
너희에게 내가 말하는 것은, 즉 이 떡을 먹으라는 것은, 살리는 것은 왜? 영을 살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영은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그 영이 내 안에 들어와서 죽으면 못 가잖아요. 하나님의 것이 못 간다니까. 왜? 하나님의 것인데 나와 있으니, 나와 결합이 돼 있는 상태인데 그냥 내가 느끼지 못할 뿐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오면 나의 혼과 영이 하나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육과 하나가 되겠다고 나를 자꾸 주장하면 영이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영과 혼은 땅에 묻히고, 아니, 육과 혼은 땅에 묻히고 영은 하늘로 가는 거예요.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아무리 얘기해봐야 소용이 없다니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로, 땅의 것은 땅에게로 가는 거예요. 구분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라는, 그 육이 무익하다는 건 우리 육체가 무익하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살아있으면 하나님의 뜻이 내게 이루어져서 끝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그게 바로 창세기 일곱째 날이에요. 안식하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니까. 우리는 이 세상 살면서 내가 뭔가 뭐 이 세상에서 뭐 구제, 기도, 금식, 선교 막 이런 거 하면은 기뻐하실 줄 알잖아요. 그건 인간적인 생각이에요. 하나님 뭘 기뻐하실까요? 내 생각이 바뀌는 것, 즉 거듭난 걸 기뻐하신다니까요. 그러면 그 거듭남으로 인해서 이 세상에서 내가 무언가를 막 회오리 바람을 일으키면서 어떤 무슨 대단한 일을 하는 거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리라 라고 생각을 하시지요, 여러분. 아니라니까요. 아니지 어떻게 아세요? <laughs> 라고 제게 물어보실 거예요. 예, 저는 알아요. 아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죠. 사도 요한도 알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 말씀이 믿어지면, 예, 할렐루야죠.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가는 거고, 뭐 안 믿어지면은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제가 하는 게 아니니까. 너희가 사는 것, 그 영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고 생명이라. 예수님께서 그런 중히 여기시는 거는 이 세상에서 너희들이 먹고 마시는 걸 중히 여기시는 거예요. 아니면 하나님의 그 뜻을 깨달아서 하나님께 전진되어 나가는 것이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걸까요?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않은 자들이 있느니라. 이렇게 풀어줘서 말씀을 해도 너희 열두 명 가운데 안 믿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왜? 못 따라와 생각이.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군지 처음부터 아심이라. 사도 요한의 생각을 여기다 쓴 거예요. 사도 요한 딱 보니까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시다는 거야. 자기를 팔 자까지도. 어, 여기서 판다는 그런 얘기 전혀 안 나왔는데 여기서 처음 딱 나오잖아요. 요한복음에. 아직 죽을 때가 안 되셨는데 벌써 사도 요한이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서 육십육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아, 육십오 절입니다. 자, 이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이나 저에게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단 말이에요. 영이 있는데 영을 못 느끼는 것뿐이라고요. 어떤 사람 막 영을 느끼는 것처럼 얘기하는데요. 제가 생각하기는 아니에요. 영은 느낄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어둠이고 이 세상에 있는데 어떻게 영을 느껴요? 영적임을 인지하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죠. 음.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면 하나님이 이렇게 나에게 하시는 거야, 하실 거야, 하시고 있어 라는 걸 인지하는 거지. 그 영을 내가 깨달을 수 없는 거예요. 어떻게 깨달아요? 내 안에 아무리 영이 있어도 나는 내 혼이 영과 하나가 되어 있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자기가 인지하는 수준이지 그 깨닫지 못해요. 알아채지 못하니까. 육은 어때요? 육은? 육은 알아채요, 여러분? 깨달으면 육, 육을 갖다가 인지하는 것뿐이에요. 그것도 육도. 그래서 내가 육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 어두운 가운데 있어서 가치를 이 세상이 추구하는 것만 쫓는 거예요. 그러나 내 마음이 또 신앙을 갖기를 원하고 교회 가고 싶은 충동, 하나님을 알고 싶은 충동 이렇게. 근데 교회에 가는 충동보다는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교회에 가는 것이지요. 예. 율법을 주는 목적이 뭐라 그랬죠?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라니까요. 죄는 뭔데요? 죄. 세상 사람들의 죄야 하나님께 갈 사람들의 죄는 달라요. 세상 사람들의 죄는 이 세상에 있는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걸 기준으로 해서 했을 때 어떤 나라가 정하는 기준이지만 하나님께서 정한 건 하나님의 기준이란 말이에요. 그 기준은 뭘까요? 깨닫느냐 못 깨닫느냐.
율법 안에 갇혀서 있느냐 아니면 율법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느냐. 내가 그리스도와 하나가 돼야지만 내가 하나님의 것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은 하지만 성도라고 얘기하고 크리스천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참이 아니고 희망이라고. 그러고 싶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바로 이 요한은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해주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자가 없다고 하시는 것은 지난번에도 육 장에 말씀한 적이 있었죠. 육 장 사십육 절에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온 자만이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이게 바깥으로 눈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에게서 온 자만이라는 것은 말씀을 깨닫는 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진리, 참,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뜻을 알아차린 자, 깨닫는 자. 어둠과 빛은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이 중요하고 육 장이 중요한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에서 그랬잖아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빛이시라고. 그분이 하나님과 같이 계셨었다고. 그분 안에 생명이 있고 그분은 빛이시라고. 그러니까 내가 어둠이면 빛과 어둠이 공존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나는 육적인 사람이지 영적인 사람이 아니란 말이죠. 내가 영적인 사람이 되어야만 비로소 나의 가치관이 하나님 나라로 옮겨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새 나라, 새 교훈, 새 언약, 새 사람이라고 표현하는 성경의 말씀이란 말이죠. 거듭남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시작이 불과해요. 바로 그 거듭난 사람만이 이 세상의 것을 탐하지 아니하고 자기 것을 자꾸 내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가면은 그 성령의 열매를 얘기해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그죠? 자비, 양선, 온유, 추, 추, 뭐죠? 절제. 그러한 것들은 바로 내가 거듭남으로 인하여 나타나는 성령의 열매예요. 그리고 오 장 이십사 절에는 자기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다 그러잖아요. 한번 보고 갈까요? 갈라디아서 한번 보고 가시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보십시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 절제니. 그러면서 이 같은 것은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뭐 당연하죠. 성령의 열매인데 법이 따로 있지 않아요. 나타나는 거야. 내가 성령님과의 조, 이거는 지금 사도 바울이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후에 성령님과의 만남이 있은 이후에 적은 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즉 하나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정과 욕심을 어디다 박아요? 십자가에 못 박았느냐. 과거형이잖아요. 성령의 열매를 받은 사람은 못 박은 거예요. 뭐를? 정과 욕심, 즉 어둠은 어둠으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로 구분이 되고 구별되어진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적인 우리가 생각이 탁 내가 계속 들고 그것에 푹 빠지고 가치가 그곳에 있으면 하나님과는 거리가 먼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에 항상 두 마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쫓는 마음과 세상을 쫓는 마음. 그걸 사도 바울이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마음의 원이로되. 무슨 원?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게 난 소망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닥쳐져 있는 나의 삶 속에서의 이 세상 속의 그 가치를 내어버리지 못해. 그것이 나의 발목을 잡아 나를 끌어내리는구나. 어디로? 땅으로. 나는 하늘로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자꾸 땅으로 끌어올린다, 끌어내린다 이거예요. 그런 내용들이 성경에는 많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원한다 그러면서 자꾸 하늘에 있는 하나님을 땅에 끌어내리려고 그러고 땅에 있는 그 하나님 또 한, 또 끌어올리려고 그러고 그건 뭐냐면 욕심이라는 게 그게. 그래서 오, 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그 말씀이에요. 그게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진짜로 못 박혔지만 우리는 우리의 정과 욕심을 못 박는 것이지 우리는 그런 퍼포먼스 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그런다고 안 변해요. 그때뿐이지. 경험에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다 해봤습니다, 제가. 관에도 들어가 봤고 퍼포먼스도 해봤고 필요 없어요, 그거. 그때, 그때 그 감정 속에 휘말려서 그때만이야. 또 지나면은 또 세상에 엎어져서. 예. 그래서 내 발의 먼지를 털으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있는 내 욕심, 정욕 그런 것을 버려야만 된다고 말씀을 하시고 자기를 부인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는 게 자기의 육적 사고를 내려놓는 것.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육십삼 절에 육은 무익하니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라. 그래서 육십육 절 보십시오. 이러므로 제자 중에 제자들이 많이 물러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그 여기 뭐예요? 예. 크리스찬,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와 있었어요. 왜? 이적과 기적을 보고 오병이어 칠병이어를 보고 병자를 고치는 걸 보고 이적을 보고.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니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고 떠나가더라. 이 떠나가는 무리 속에 내가 있다면 허탄한 나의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육십칠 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니 너희도 나를 떠나가려느냐. 여기서는 너희도 가려느냐라고 말하셨죠. 그랬더니 제자들의 대표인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계시는데 우리가 누게로 가오리까? <laughs> 여기에 사도 요한이 말하고 싶은 말을 대신 베드로를 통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영생의 말씀. 이게 여태까지 다 못 알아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느닷없이 영생의 말씀 그러잖아. 예수님이라고 얘기 안 하고 영생의 말씀이 여기 계시오니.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베드로에게 뭐 하는 거예요? 전가하는 거죠. 전가해서 자기의 마음을 표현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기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러고 얘기하네요. 영생의 말씀. 아, 그러니까 우리 이거는 예수님 다 돌아가신 이후에 쓴 글이니까 이렇게 기록을 하겠습니다만 어떻습니까? 그 요한의 예, 영성을 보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기쁨을 우리가 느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육십구 절에 우리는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줄을 믿고 알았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실질적으로 이 당시는 몰랐어요. 나중에. 네. 언제? 언제? 예수님 다 돌아가시고 부활할 때까지도 잘 몰랐어. 확증만 했어도 몰라요.
참 지난 이후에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시니 체험으로 인하여 이들의 마음에 확신이 부쩍 정착하게 된 거죠. 자라게 된 거예요. 확 일으킨 거예요. 불길 같은 <laughs> 성령이요. 그 찬양도 있잖아요. 뜨거운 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냥 바깥에서 막 그냥 그, 그 감정이 아니고 성령님을 체험을 해야만 내 마음의 그 인지, 지혜, 지식이 쭉쭉 올라오는 전신갑주처럼 자기를 에워싸고 장수가 되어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 나라에 올라간다고 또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게 아니에요. 내 마음속에서 그렇다는 얘기죠. 내 마음속에서 열정과 열기가 다시 가득 차서 나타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예수님께서 왜 열두 제자를 택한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예요? 그들에게 생명을 주려고, 영생을 주려고, 빛을 주려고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땅에 속한 자니라. 그게 바로 유다를 얘기하는 거죠. 가롯 유다. 예수님을 팔자를 얘기하는 건데 예수님이 이미 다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아까 사도 요한이 얘기한 것 안 믿고 바로 자기를 팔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알고 계시더라 하는 그 말을 여기서 다시 한번 확증하는 거죠. 이 말씀은 가롯 시몬 아들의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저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자더라. 미리, 미래를 얘기하는 거죠. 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도 영생의 말씀이 여기 계시다라고 얘기했죠. 영생의 말씀. 영생의 말씀은 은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은사. 아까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은사는 밖의 은사하고 안의 은사가 있는데, 밖의 은사는 나로 하여금 생명의 길을 쫓게 하기 위한 하나의 은혜예요. 밖의 은혜라고. 근데 안의 은혜는 뭐냐면 말씀을 내가 깨닫는 걸, 그걸 안의 은혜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말씀 안에 뭐가 있다 그랬죠? 생명이 있잖아요. 영생이 있잖아요.
밖의 것은 밖의 은사. 은사는 나로 하여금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한 수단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말씀을 깨달으려고 하지 아니하고 밖에 무슨 은사, 그죠? 예언의 은사 주세요. 뭐 은사 주세요. 어? 병, 병 고치는 은사 주세요. 그, 그런 데만 몰려다니잖아요. 그건 처음 애기들이 맛있는 거 주면은 막 쫓아가듯이 하는 그 어린아이 때의 얘기죠. 신앙생활을 오래 하시고 그런 분들은 어때요? 이제 그 어린아이에서 넘어가야죠. 그러면은 물론 경험을 안 해서 그걸 갈구하는 사람은 있겠지만, 예. 그래서 어쨌든 믿음을 위해서 사도 바울도 그러죠. 너희들은 은사를 사모하라 그러잖아요. 예, 은사가 우리의 믿음을 진정케 해줄 수가 있으니까, 경건케 붙잡을 수 있으니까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이래서 바로 열두 제자를 택하신 그 예수님의 뜻은 우리들에게 영생을 주기 위해서, 우리들은 바로 은혜 받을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고, 바로 그 당시에 열두 제자는 바로 오늘날의 은혜 시대의 모든 사람들의 대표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열두 성곽, 열두 기초석이 있는 겁니다. 열두 사도는 열두 기초석이요, 열두 성곽은 구약시대 때의 열두 지파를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